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자다 133쪽 바꿀 태 기쁠 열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갑골문, 금문, 소전 모양을 보면 이와 같이 형형자 위에 나눌 팔자 있는 모양이 있음을 알 수 있는데, 설문해자에서는 기쁘다라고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연과 이와 같이 연과 사람인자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 소전만 보았기 때문에 물 따라갈 연자하고 사람인자로 보았을 뿐이고, 갑골문, 금문, 소전을 보면 분명히 밑에가 형형자고 위에가 나눌 팔자가 있습니다. 어떤 글자 위에 나눌 팔자가 있으면 이 글자는 전부 다, 이 팔은 전부 다 나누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도 원시 부족에서 보는 바와 같이 어떤 먹을 거나 모든 것이 이익이 있으면 가장 대장이 되는 지도자나 추장이 무언가를 전부 다 골고루 나눠주는 것처럼 무언가 나누어주는 사람처럼 보이는 글자가 태자, 열자입니다. 무언가 생겼기 때문에 기쁘고 나눠주는 마음으로 알면 좋은데, 대부분 사람들은 이와 같이 너무 좋아서 입가에 이 주름일 정도로 활짝 웃는 모양이라고 많이들 판단하는 글자가 열자입니다. 하지만 무엇가 생겨서 기쁜 마음으로 뭔가를 나눠주는 마음으로 보시는 게 맞을 듯 합니다. 바꿀 열, 바꿀 때 기쁠 열. 그래서 마음씨 없어서 기쁜 마음으로 나눠주다. 볼열자는 원래 문 안에 있는 무언가를 세기 위해서 문을 열다라는 뜻인데, 문문자가 있고 문 안에 가득 있는 것을 나누어 일일이 세보는 사람이 세보는 데서 볼열, 열람실에서 쓰이는 글자입니다. 벗을 탈자는 이와 같이 고기육자가 들어가서 사람 몸이 여유였다, 몸이 좀 말랐다라는 뜻에서 그걸 쓰이다가 지금은 옷을 좀 벗다, 벗어났다라는 뜻에서 벗을 탈로 쓰입니다. 세금세는 벼화자를 붙여서 내가 가지고 농사를 지은 것을 일부분을 좀 나누어서 내는 세금을 뜻하고, 말씀설, 달랠새, 기쁠열이라고 하는 글자가 있는데, 이와 같이 어떤 한자가 의미 세 개가 있으면 사지선다형으로 문제를 내기 쉽기 때문에 시험에 아주 자주 등장하는 글자가 말씀설자입니다. 말을 해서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골고루 말을 나눠서 여러 사람들한테 해주는 말, 나눠주는 말에서 기쁘게 해주는 말에서 말씀설, 달랠새, 기쁠열로 쓰이는 글자입니다. 날카로울 예자는 세금자가 들어가서 새로 뭔가를 나누는 아주 날카로운 쇠에서 예라고 쓰였습니다. 날카로울 예. 이와 같이 예자가 들어가면 위에 나눌 팔자가 있는 것을 주의해서 보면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윤자를 보겠습니다. 윤자는 이와 같이 사람이 아래에 있고 위에 세모 형태가 있어서 관을 쓴 사람에서 벼슬 한 사람, 관을 쓴 사람에서 진실하다, 허락하다, 벼슬 중에서 가장 높은 벼슬에서 맞이를 뜻하는 글자입니다. 윤자가 있고 만윤자 혼자만 쓰이고 기타 1800자 안에는 없고 3500자 안에 보면 창윤, 귀막는, 옥윤, 높을윤, 강이름연에 있는데 이와 같이 창윤자는 임금님 옆에서 쇠를 든 무기를 들고 임금을 호위하는 가장 벼슬이 높은 사람을 윤이라고 합니다. 높을윤, 기타 글자 등이 있습니다. 다음에 채울 충자를 보겠습니다. 충자를 보면 이와 같이 위에가 아이 돌아나올 돌자가 있는데 이거는 이와 같은 아이를 그렸는데 정상적인 아이가 이와 같다면 이유는 돌아나온 아이를, 병들거나 이제 막 태어난 아이를 그려서 아이 돌아나올 돌자를 그리고 밑에 사람 인자를 집어넣어서 태어나서 아기가 태어나서 걸을 정도로 충실해졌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충자의 옛 설문에 져서는 길다 또 높다라는 뜻으로 썼는데 아이가 잘 자라서 잘 걷는다, 충실해졌다라고 보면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채울충, 가득 채워졌다. 채울충이고 귀고리충, 총충자는 원래 총이 아니라 원시사회에서는 총이 없었기 때문에 도끼에서 도끼자를 끼울 수 있는 구멍을 총이라고 했는데 쇠에 구멍이 있는 것을 뜻하다가 지금은 총으로 쓰이고 거느릴 통, 뭐든지 채우기 위해서 실로 전체를 묶어놓은 것을 통이라고 합니다. 거느릴 통자에 쓰입니다. 다음에 류자를 보면 이와 같이 두 개가 있는데 정상적인 아이가 이와 같이 있다면 이유는 아까도 말한 바와 같이 거꾸로 막 태어난 아이거나 병든 아이, 죽은 아이를 뜻할 때 쓰이고 특히 이와 같이 밑에가 내천자 형태가 있을 때는 뭔가 흘러나오다, 흘러가다, 아이가 엄마 뱃속에서 흘러나오는 모양, 뭔가 흘러가다, 죽은 아이를 물에 떠내려 보내는 모양 등에 쓰이는 글자가 류자입니다. 그래서 흐를 류자에 보면 양쪽 물이 있고 가운데 부분에 아이가 물에 떠내려가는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돌자, 흐를 요자, 유리류, 유황류, 돌은 돌인데 화산에서 흘러나와서 생긴 유황류, 얼레빗소, 소통할 소, 발이 잘 흘러다니다, 발이 잘 통하다라는 뜻으로 쓰이고, 나물소 등이 있고, 자, 식혜 해자와 젓갈 해자가 있는데 우리가 식혜라고 할 때 이 글자를 쓰기도 하고 이 글자를 쓰기도 하는데, 이 글자는 흐를 요자가 있기 때문에 떡을 먹고 먹는 밥알이 동동 뜬 식혜는 이와 같이 여의인 해를 쓰고, 오른 우자가 있는 이 식혜는 육젓으로 대개 생선으로 만드는 가자미 식혜와 같은 것은 해를 씁니다. 주의해서 살펴봐야 합니다. 다음에 기를 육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를 육자를 보면 이와 같이 매양매자가 있고 옆에가 아이가 거꾸로 흘러나오는 모양을 해서 아이가 막 태어나는 모양을 그린 글자가 기를 육자인데, 이와 같이 혹체와 소전 모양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소전 모양을 따른 이와 같은 기를 육자를 쓰고 있고, 중국이나 일본에서는 기를 육자를 이와 같이 쓰고 있습니다. 나라마다 글자 자양을 좀씩 다르게 쓰기도 하는데, 아무튼 이거는 거꾸로 뒤집어서 태어난 아이가 잘 자란다, 충실하게 기르다 라는 뜻으로 기르다라고 쓰이는 글자고, 기를 육자를 만나는 글자는 한자에는 일반 1800자에는 없고 흑도자가 들어가서 기름진 땅 육 글자가 한 글자가 겨우 보일 정도입니다. 통할철자에도 보면 가운데 기를 육자가 있는데 이와 같이 갑골문, 금문, 소전을 보면 금문까지를 보면 가운데가 오지병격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진흙으로 만든 솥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옆에 손이 붙어서 다 먹은 솥을 철수한다, 걷어간다라는 뜻이 원래 철인 글자이지만 나중에 이 글자가 너무 복잡해서 길육자처럼 변해갔을 뿐입니다. 이와 같이 글자가 너무 많이 변해가고 우리가 지금은 잘 알고 있는 글자로 변해갔을 경우에는 파자라고 해서 글자를 하나씩 하나씩 쪼개서 보면서 공부를 하는데, 옳은 행동을 하도록 두 걸을 척자는 가다, 행동하다라는 뜻을 쓰기 때문에 옳은 행동을 하도록 잘 기르고 기를 육자, 칠복자는 다스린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옳은 행동을 하도록 잘 기르고 다스려서 사리에 통하게 한다라고 가리키는 글자입니다. 하지만 본래의 뜻은 그릇이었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다 먹은 그릇을 철수, 거두어가는 것이 철이었는데 통하다라고 쓰이자 다시 손을 집어넣어서 거둘 철자를 만들었고, 이 철자의 모양은 다른 글자를 만나도 음이 변하지 않고 전부 다 철이기 때문에 다른 글자를 이해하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자와 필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자 위에는 이와 같이 거꾸로 있는 모양이 아기가 막 태어나거나 죽은 아이, 병든 아이를 뜻한다고 했듯이 병든 죽은 아이를 삼태기에 담아서 두 손으로 버리는 모양이 원래 기였는데 지금 모양에 보면 이와 같이 죽은 아이와 삼태기 모양은 그대로 있고 밑에만 두 손 모양이 나무 목자 형태로 변해간 글자입니다. 그래서 죽은 아이를 이렇게 공부할 땐 죽은 아이를 삼태기 모양에 담아서 나무 밑에 버리다 라고 공부하면 공부하는 데는 도움이 되겠습니다. 글자가 두 손과 삼태기 자루 모양이 합해져서 나무 목자처럼 변했을 뿐입니다. 마칠 필자는 이와 같이 원래는 새 그물 모양입니다. 새 그물 모양. 새 그물 모양이었기 때문에 그물이었는데 후에 확실히 하기 위해서 그물을 위에 따로 그렸고 그물 모양의 발전을 그렸고 새 그물을 그려서 새 그물에 걸려서 새가 마치다 라는 뜻에서 마치다, 뭐가 끝났다, 한 과정이 마쳤다라는 뜻에서 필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위에 밭전자 모양을 뺀 이와 같이 생긴 모양은 쓰레기를 치우는 도구반이라고 하는데 키반, 키반이라고도 합니다. 반필이라고 하는데 단독으로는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음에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는 글자입니다. 이와 같이 한자에서 이와 같은 모양이 들어가면 죽은 아이거나 병든 아이를 뜻한다고 보면 공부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고, 이 글자는 특히 글자에 따라서 이와 같은 형태로 써서 하나, 둘, 삼, 넷 사획으로 쓰거나 하나, 둘, 셋 삼획으로 쓰이는 글자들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자음과 관계없이 사전을 만들 때 획수를 4획으로 3획으로 나뉘어서 사전에 실려 있기 때문에 공부하는 사람들은 획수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각 사전마다 살펴서 획수를 확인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